10년을 넘게 사용한 헤드폰입니다. 충남고속에서 근무할 때 대전에서 구매했습니다. 근무하면서 뜨거운 버스에 가방 안에 두었더니 녹아서 망가진 부분도 있고 세월을 못 견디고 부서진 부분도 있지만 고쳐서 사용 중입니다. 음질이 너무 좋아서 버릴 수가 없었어요. 헤드폰을 검색해보니 어반이어스 플라탄이었습니다. 그리고 스웨덴 메이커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그냥 듣보잡인데 성능 좋은데 느끼며 사용 중이었습니다. 10년을 넘게요. 성능도 좋지만 색상이 다양한 것도 강점인 듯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가지고 다니며 쓰기에는 너무 파손 상태가 심해서 새롭게 플라탄 2 블루투스 헤드폰을 구매하였습니다. 음질이 너무 좋았던 터라 오디오 테크니카 제품을 살까 하다가 검색해보니 플라탄 2 블루투스 제품이 있더군요. 박스 개봉해보겠습니다. 헤드폰 색상과 같은 박스 디자인입니다. 오, 과연 플라탄 2는 이전 유선이었던 플라탄과 같이 좋은 소리를 들려줄지 기대가 됩니다. 상자 표면에 음각으로 어반이어스라고 되어 있네요. 약간 고급져 보이기도 합니다. 상자를 열면 본품 헤드폰이 보입니다. 색상은 5가지 색상 중 인디고를 선택했습니다. 유선 헤드폰인 플라탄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플라탄 2를 구매하게 된 이유는 우선 소리가 플라탄과 같이 좋은 소리를 들려줄 것 같아서이고 디자인이 그대로 나와서 블루투스지만 이전과 같은 감성이 느껴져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비교해보니 유선인지 블루투스인지만 차이가 있어 보입니다. 제품명은 어반이어스 플라탄 2입니다. 가격은 보시는 것 같이 12만 8천원, 14만원 등 고가의 제품도 있지만 동일 제품이 5만 9천원도 있어서 가장 싼 거로 샀습니다. 30시간의 음악 재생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색상의 제품이 있고 10m 위 블루투스 연결 청음이 가능합니다.
Sharing이라고 해서 헤드폰에 단자가 있어서 유선 헤드폰이나 이어폰을 연결하여 두 명이서 음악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기존의 헤드폰들이 검정색 위주의 색상이었지만 어반이어스 제품군들은 전체적으로 다양한 선택이 가능합니다. 소비코 정품입니다. 나중에 AS도 문제없을 듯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음질이겠지요. 음질은 명료하며 풍부한 저음도 들려줍니다. 박진감도 있습니다. 소니나 보스 등 30만원이 넘어가는 제품처럼 뛰어난 노이즈 cancelling이 있는 거는 아니지만 음악을 듣기에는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어반이어스 아마 대부분 저의 구독자분들은 처음 들어본 브랜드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5만원대의 헤드폰이지만 정말 그 이상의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가성비 헤드폰이라 후원 없이 내돈내산 리뷰로 추천해드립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